안녕하세요, 리드나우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팔 일 비트코인 달러 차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분석글은 이십육 일자 분석글에 이어서 채널 재진입이 된 상황을 볼 수 있는데요. 검은 원대처럼 빠른 반등이 어느 정도 진행되면서 상승 추세가 지속이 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상당히 유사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금일은 이 전날의 상황과 비교를 하면서 삼월 초의 흐름을 따라가 보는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의 상황입니다. 전날의 분석글에 이어서 보면 현재 이 회색 박스 이후 포물선 진행이 유사하게 진행되는 것을 보면서 따라가는 진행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난 이 회색 박스와 포물선 진행과 다른 점은 현재는 어느 정도 이 수렴의 모습을 띠고 있기 때문에 수렴 상단선의 저항을 받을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전날에 이렇게 추세선을 돌파하게 되면 이 상승 추세가 계속적으로 이어나갈 수 있을 것이라 보는 글을 남긴 바 있습니다. 현재 이 추세선에서 저항을 받고 아직은 쉽게는 뚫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 선을 뚫게 된다면 계속적으로 이런 포물선 진행도 어느 정도 상승세가 좀 더 진행되는 것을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뚫지 못하고 약간 하락세가 보이게 된다면 지난 흐름에서는 이렇게 검은 원이 반복되었듯이 파란색 원이 반복될 가능성을 생각하면서 지지선을 이렇게 삼천구백십이 달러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보조지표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은 삼월 초의 차트인데요. 피보나치를 자동으로 그려주는 오시스트 보조지표입니다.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저점을 찍고 이렇게 U자형으로 올라선 모습을 삼월 초경에 이렇게 확인을 하고 현재도 비슷하게 저점을 찍고 U자형으로 올라오면서 이런 진행을 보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저점을 기준으로 고점과 연결했을 때 피보나치 영 점 이삼육에 해당하는 이 붉은 박스를 어느 정도 피보나치 영 점 이삼육을 밟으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이렇게 올라섰는데요. 현재도 만약에 비슷한 진행을 보이게 된다면 이 피보나치 영 점 이삼육에 해당하는 사천육십오 달러 정도까지의 소폭의 하락은 염두에 두면서 따라가야 하는 진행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지난 삼월 초와 다르게 현재는 상단선 저항이 좀 더 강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도 이어서 보면 지난 삼월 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시간봉 기준으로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어느 정도 지지를 받으면서 계속적으로 상단을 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중심선에서 떨어지더라도 어느 하단선에서 한 차례 이렇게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도 유사하게 한 시간 봉의 중심선에 약간 지지를 받고 있는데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보조 지표들을 하나씩 비교를 해 가면서 유사한 진행을 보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일일봉 기준으로 볼린저 밴드를 본다면 일일봉 기준의 볼린저 밴드 상단선은 이전부터 강한 저항선이 되는 상황을 계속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지난 흐름에서도 이렇게 상단선이 강한 저항이 있기 때문에 만약 이 수렴의 상단 부분을 뚫더라도 이 볼린저 밴드 상단선에 해당하는 현재 사천백오십 달러 정도의 위치에서 저항이 어느 정도 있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oscillator입니다. 전날에 한 시간 봉에서 어느 정도 수렴을 해가면서 시간을 좀 더 끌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빠르게 추가 상승을 하면서 결국 네 시간 봉 차트를 보게 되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전날 분석글에서는 만약 한 시간 봉에서 좀 더 추가 상승세가 이루어질 경우 네 시간 봉 상단선인 과매도 수치에 도달을 하면 해당하는 위치가 고점이 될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드린 바 있는데요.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수렴의 상단선 부분에 완벽하게 닿지는 않았지만 비교적 고점을 형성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삼월 초와 비교를 하더라도 이렇게 비교적 네 시간 봉 기준의 과매수권에 도달을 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조금씩 상승을 해가면서 움직이는 모습을 비교적 유사하게 예상을 해볼 수 있게 됩니다. 예상 진행입니다. 좌측 차트를 본다면 현재 채널 라인 재진입을 하면서 현재 채널 라인 중심선 부근까지 어느 정도 상당히 많이 올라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일봉 기준으로는 피보나치 영 점 이삼육에 해당하는 곳에서 지지를 받는 듯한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우측 차트를 본다면 현재는 우측 차트에 이 붉은색으로 표시한 수렴의 상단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 수렴선을 상단 돌파를 할 경우 채널 라인 진행을 보다 확고하게 계속적으로 이어나가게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하락을 할 시 이전 흐름과 유사하게 이렇게 삼천구백십오 달러로 설정을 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공격적 매수 성향의 분이라면 이 수렴 상단선을 돌파를 할 경우 진입을 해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위쪽으로는 아직은 어느 쪽으로 어느 위치에서 저항을 받을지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위쪽에 사천이백 달러대의 강력한 저항이 있는 만큼 진입에 성공을 하더라도 사실 조금은 쉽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만약 현재 이 상단선 돌파를 했을 때 진입을 했던 분이라면 손절 라인은 이 삼천구백십오 달러를 지지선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지지선의 근거는 역시나 이전 흐름에서 이렇게 지지를 했던 흔적이 있기 때문에 유사한 패턴을 볼 것이라 보고 삼천구백십오 달러를 지지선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보수적 성향의 매매 성향을 가지신 분이라면 현재 이 삼천구백십오 달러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고 올라서는 모습을 보여줄 경우 해당하는 선 근처에서 매수를 받게 될 것입니다. 손절 라인을 생각을 해본다면 해당하는 보수적 위치에서 진입을 했던 분의 손절 라인은 이 붉은색 수렴의 하단선 부근에까지 만약 아래쪽으로 뚫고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이 손절 라인에서 빠르게 손절을 하는 것이 유리할 듯해 보입니다. 오늘의 요약입니다. 삼월 초와 진행을 비교하는 흐름을 보고 있습니다. 현재 삼각 수렴의 모습을 띠고 있고 삼각 수렴의 상단선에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이 상단선을 돌파를 할 경우 채널 복귀가 확인되는 상황입니다. 삼각 수렴 하단선에서 하방으로 이탈을 할 경우 빠른 매도를 권장드립니다. 해당 영상의 모든 자료는 소소미디어랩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으니 하단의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